네, 첫째 날 배 상태입니다. 두둥탁. 몸무게는 56.9가 나왔고요. 샐러드를 사러 갔습니다.
농협에서 샐러드 팩을 사왔어요. 이렇게 지퍼백이 있어서 아주 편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큰 두부를 사왔습니다. 신선한데 냄새가 좋진 않아요. 아, 그러니까 신선한데 내가 좋아하는 냄새는 아니다. 야채 냄새. 대충 이 정도 꺼냈어요. 두 주먹 정도 꺼냈는데 야채를 안 먹다 보니까 이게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모르겠네요. 세척은 따로 해줘야 돼요. 저는 칼이 안 보이는 관계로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.
네, 대충 잘라줬고요. 물기가 흥건해가지고 바로 기름을 안 두르고 불을 조금 쐬어주겠습니다.
자, 이제 물기가 어느 정도 잡힌 것 같으니까 기름을 넣어보도록 할게요. 반찬통에 옮겨 담았는데 엄청 푸짐해 보이게 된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오리엔탈 드레싱을 뿌려줄 겁니다. 무려 유통기한이 6개월 지난 오리엔탈 드레싱이랍니다. <laughs> 6개월 동안 샐러드를 한 번도 먹은 적이 없다는 거죠. 아, 이왕 샐러드 먹는 거 맛있게 좀 먹읍시다. 맛있어요. 두부가 좀 물렁물렁 부드럽긴 하지만 맛있습니다. 배고파서 그런가? 다 먹었습니다. 배 부릅니다.
몸무게는 엄청 극적으로 빠지지는 않았어요. 0.4 빠졌고요. 근데 배는 조금 홀쭉해진 것 같죠? 신기하게도 똥도 못 쌌는데 배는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. 끝!